아이고, 퇴근. 좀 분위기를 위해서 하나 샀어. 에디슨 인테리어 무드등이라고. 이게 얼마야? 만 얼마? 좀 분위기 좀 있지 않을까? 한번 보여주겠어. 손잡이도 달려갖고 이렇게 방에다 좀 걸어 놓으려고. 좀 귀엽잖아. 비 맞아도 괜찮고 캠핑용도 괜찮고. 음, <clears throat> 이게 좀 호평이 좋더라고. 그래서 사는 김에 하나 더 샀지. 여섯 시간 타이머인데 여섯 시간 켜놓으면 이십사 시간 후에 다시 켜지는. 건전지는 이거 에이에이에이 작은 거. 구매 이상 있으시면 쿠팡에 검색해 보시면 괜찮은 분위기를 좀 띄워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유, 나도 좀 쉬어야 되겠다.